등비급수와 도형 대신 나오는 수열의 극한 고난도 문항, 그것들을 풀어볼게. 요 등비급수와 도형이 원래 되게 오랜 세월 동안 한 시험지에 한 문항 꾸준히 나오다가 그러다 없어졌지. 없어진 게 2024학년도야. 2024학년도부터 그다음 2년 동안 2024학년도에 6월 9월 수능, 그다음 2025학년도에 6월 9월 수능 해가지고 6문제가 있는데 등비급수와 도형이 다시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지만 뭐 이것도 이제 확언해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지. 어쨌든 간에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아. 이 문제 중에서 그 2025학년도 6월 문제는 되게 독특하거든. 그게 무슨 탄젠트에서 an 플러스 1 빼기 an이 어디로 수렴하냐, 약간 논술 문제 같은 게 나왔는데 그거 빼고 그거는 따로 공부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머지 5문제 한번 풀어볼게. 뭐 대체로 다 29번으로 출제됐고 6월 같은 경우는 이게 범위가 전범위가 아니잖아. 그래서 수열의 극한에다가 30번을 줬더라고. 6월에는 30번, 그리고 전범위일 때는 29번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요거 난이도 순으로 배열해놨는데 그냥 풀면서 이야기해 볼게. 1번 한번 풀어볼까? 1번. 3의 n 플러스 1승 더하기 an 승분의 얘분의 3의 n승 더하기 an 플러스 1승. 얘가 지금 a로 수렴한대. n이 무한대로 가면 a로 수렴한대. 그리고 an 플러스 1승 더하기 bn승, a의 n 플러스 1승 더하기 bn승 분의 an승 bn 플러스 1승, an승 b의 n 플러스 1승. 얘가 a분의 9로 수렴한대. A분의 9. 일단 이 조건은 보면은 이게 n이 무한대로 가면은 a하고 3하고 크기 비교를 해야겠지. 3보다 a가 클 때, 그리고 a가 3일 때, 그리고 a가 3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될 것 같고, a가 3보다 크면은 얘가 답을 결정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때는 수렴값이 a가 되는데 a가 a니까 이건 성립하는 식이지. 그래서 이 경우는 다 되는 거야. 이 경우는 다 되고, a가 3이면 이게 분모랑 분자랑 같아가지고 이게 수렴값이 1이 되는데 1이 a가 되고 a가 3이면서 1일 수 없으니까 이거 안 되는 거지. 이 경우는 안 되고. 그러니까 a가 3보다 작으면은 그러면은 요게 답을 결정하는 거라서 3분의 1이 되거든. 이 3분의 1이 a라서 이 경우는 이제 3분의 1 요거는 되긴 되는데 거기 단서에 보면 a가 1보다 크다가 있어. A가 1보다 큰데 3분의 1일 수 없으니까 이건 안 돼. 참고로 이거 가지고 풀다가 헤맸는데 뭐 안 돼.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나눠서 풀어야겠지. 이 경우도 a보다 b가 클 때, a랑 b랑 같을 때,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클 때, 뭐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될 것 같아. 이 경우에는 얘가 답을 결정하니까 이게 b가 되고 b가 a분의 9 이렇게 되는 거고, a랑 b랑 같으면 1이고 1이 a분의 9 되는 거고, a가 크면은 a분의 1은 a분의 9 이렇게 돼.
일단 요 경우는 보면은 요 경우는 A가 이제 날아가고 1이 9가 되니까 안 돼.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답의 케이스인데 여기는 이제 A가 9가 나오지. A가 9고 A랑 B랑 같으니까 B도 9고 A랑 B랑 9고 이 범위 A 있으니까 되는 거지. 그래서 A랑 B랑 9다. 이게 답이고. 얘는 이제 AB가 9인데 AB가 9인데 이게 왜 안 되냐면 여기 A가 3보다 크거든. A가 3보다 커. 그리고 이게 A보다 B가 크니까 이제 3보다 A가 크고 A보다 B가 큰 거잖아. 근데 이러면은 둘이 곱해서 9가 될 수가 없지. 이걸 만족시킬 수가 없어서 이건 안 돼. 그래서 A랑 B랑 9다. 이렇게 되는 거지. 2번 한번 풀어볼게. 2번 풀어볼게. AN의 1항부터 M항까지 합이 SN이야. 그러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해가지고 AM까지 더한 게 얘가 SM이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리고 이 SM이 얘가 지금 뭐냐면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하는 거래. N에 n 플러스 n 플러스 1분의 맞지? N 플러스 1 이거를 하는 거래. 요 급수인데, 무한급수인데 무한급수를 계산할 때 부분합을 하고 n항까지를 하고 n을 무한대로 보내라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쓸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뭐 이렇게 쓸 때 요거를 보통 SN으로 많이 쓰는데, 이건 문제에서 이제 SM은 AN의 합 이렇게 정의해 줬기 때문에 이 표현에서 조금 혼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혼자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 이제 헷갈리지 말라고. 요거 그냥 계산해 보면 얘는 1부터 무한대까지 여기 분분수 풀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얘가 지금 뭐야? 얘가 1 빼기 m 플러스 2분의 1이지. 요거 n이 1일 때야, 맞지? 조심하고. 2분의 1 빼기 m 플러스 3분의 1, 3분의 1 빼기 m 플러스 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쭉 더하는 건데, 요게 원래는 이제 n개를 더하고 n을 무한대로 보내고 요걸 지켜서 설명해 주는 게 좋은데 좀 뻔하지? 이거를 계속 더하는 거고 이거를 빼는 건데 뒷부분 어차피 0으로 갈 거 아니야? 그럼 남는 게 뭐가 남어? 이 n분의 1 다 더한 거 요거 n 플러스 2분의 1부터 시작해서 쭉 더한 걸 빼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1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n 플러스 1분의 1까지 요까지 남겠지. 요까지 남고 뒷부분은 날아가는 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SM이야. 이게 AN의 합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라서 그러면은 첫 번째 항 이거는 S1이니까 얘는 1 플러스 2분의 1 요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0번째 항 A10은 얘는 S10에서 S9를 빼는 거지. S10은 이렇게 해가지고 11분의 1까지 더한 거. 거기서 10분의 1까지 더한 걸 빼는 거니까 얘는 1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3번 한번 풀어볼게. 이거 변수 잡는 거부터 얘기하고 싶은데 이렇게 등비수열 두 개가 나오는 문제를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것 같거든. 두 개의 등비수열에 대해서 이렇게 있을 때 이 공비 보통 뭐 RA, RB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 뭐 RA, RB 아니면은 뭐 R1, R2 이렇게 쓴다든가 아니면은 뭐 R하고 R prime 쓴다든가 이런 거 쓰지 마. 이런 거 쓰면 이게 왜 절대값 씌우고 제곱하고 이래야 되거든. 그래서 되게 짜증나. 그래서 이런 아래 첨자라든가 뭐 이런 거라든가 이런 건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잡을 때 AN은 첫째 항 A, 이것도 왜 A1 잡으면 짜증나지. 이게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다른 등비 수열은 뭐 B에 S에 n-1 이런 식으로 그냥 그 문자 하나로 잡아줘. 이렇게 잡으면은 나중에 좀 괴롭다. 이거 오늘 하는 얘기 중에 제일 중요한 얘기. 이 등비수열 두 개 나오면 변수 이렇게 잡아라. 그 다음에 거기 위에 식에서 이 시그마 AN, BN이란 거는 요 AN, BN이라는 수열이 등비수열이잖아. 그래서 이게 등비급수고, 그럼 얘는 공비는 이거고, 맞지? 그리고 첫 번째 항은 AB고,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고. 얘랑 뭐랑 같다고? 얘랑 AN의 합, 그리고 BN의 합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날리고 날리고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1-RS가 얘가 1-R에 1-S 전개하면 2RS가 뭐 R 더하기 S 이런 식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R과 S의 관계식 하나를 주는 거지. 그 다음에 그 밑에 절대값이 좀 짜증나니까 그 밑에 거 먼저 하면은 그 bn분의 뭐야? B의 2n-1 더하기 b의 3n 플러스 1이거든? 근데 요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 요거는 여기가 b의 s의 n-1이고 이게 b의 s의 2n-2고 여기가 b의 s의 3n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b 날려주고 얘가 뭐예요? S의 n-1 맞지? 그리고 s의 2n 플러스 1이 돼서 이게 이제 s만 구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의 특징이 이 첫 장이 필요가 없어. 요 A하고 B를 구할 수 없고, 구할 필요 없고, 이 여기서 R하고 S의 관계식을 하나 줬지? 그리고 거기 절대값에 있는 그 귀찮은 식을 풀면은 R이 나오거든. 그리고 답은 이제 S만으로 나타나. 이 B를 나누고 있어가지고 B가 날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첫 장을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문제의 특징이고. 이 두 번째 식이 절대값 때문에 좀 짜증나. 얘가 3 곱하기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AEN. 얘랑 7배 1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A3n인데 보통 이 문제를 풀면 다 이렇게 다룰 것 같아. 요 등비수열의 절대값 씌운 것도 등비수열이지. 뭐 항상 양수거나 뭐 항상 음수거나 뿔마 뿔마 이렇게 돼 있는데 절대값 씌워도 걔가 등비수열이 돼. 근데 이건 또 그 2n이라서 이게 그 2n이란 건 원래 저게 다 똑같잖아. 공비가 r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요 수열은 그 항상 양수거나 항상 음수란 말이야. 절대값 안에 있는 거. 그래서 이거를 쓰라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했을 것 같거든. 공비는 r제곱이고 첫 번째 항은 절대값 ar이 되는 거지. a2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좀 생각을 약간 다르게 가져가는데 이 3n을 한 다음에 R3승을 한 다음에 절대값 씌우는 거니까 이거는 공비가 R3승의 절대값 보통 이런 식으로 쓸 것 같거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AR 제곱 이게 세 번째 항인데 절대값 씌운 게 첫 번째 항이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제 등비수열에서 2n 뽑거나 3n 뽑아서 절대값 씌워도 그 등비수열이니까 여기가 다 이렇게 등비급수로 처리된다. 이런 건 봤을 것 같고, 그다음 얘를 이렇게 나눠주고 보통 학생들이 이 문제를 이렇게 쓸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는 3 절대값 R 그리고 얘가 1-R3승의 절대값 그리고 R 제곱의 절대값 이렇게 쓸 것 같아. 여기서 이제 R 제곱이란 건 어차피 양수니까 이건 절대값이 필요가 없지. 근데 여기서 이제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막 나눠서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체가 여기를 잘 보면 이 절대값 R의 제곱이지. 이거는 어차피 양수니까. 그리고 3배 절대값 R. 여기도 이게 3승의 절대값 씌운다는 게 이 절대값 씌우고 3승 해도 되거든. 여기도 절대값 R의 제곱 이렇게 쓰면은 얘는 지금 절대값 R에 대한 이거에 대한 3차식이야. 3차식. 맞지? 왜냐면 절대값 R 이거 곱하고 곱하고 하면 이거 하나 나누고 하나 나누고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하면은 그냥 절대값 R에 대한 3차식이 돼가지고 이거를 풀면 절대값 R을 구할 수 있어. 얘가 2분의 1 이렇게 나와. 2분의 1 아닌 것도 나온대 이제 뿔마 1 안쪽으로 걸리는 게 요거밖에 없어. 뭐 요렇게 되고, 그래서 얘를 풀면은 R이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대 뭐 니네라면 어느 쪽을 문제로 만들겠니? 이걸로 만들겠지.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은 그 S가 안 나와. 아까 R과 S의 관계식이 있었지. 거기서 S가 안 나오고 이걸로 해야 S가 나와. 이걸로 이제 S 구하고 그다음에 S로 답 내주면 돼. 그러니까 요 절대값 있는 부분을 처리하는 게 약간 거슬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매끄럽게 잘 안 되잖아. 처음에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4번 한번 풀어볼게. 거기 5번으로 있는 게 이게 등비급수와 도형이 없어지고 나온 첫 번째 수열의 극한 고난도 문항이거든. 근데 나는 5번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이 문제에 비해서 4번은 상대적으로는 쉬운 것 같아. 근데 이게 정답률이 완전 박살났더라고. 이게 나도 보고 좀 눈을 의심했는데 이때 30번도 되게 어려웠거든. 30번이 난이도가 꽤 높았는데 그것보다도 요 29번, 요 4번 문제가 정답률이 더 낮더라고. 근데 이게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그 뒷부분 막 마무리하는 게 되게 짜증나거든. 앞쪽은 뻔한데 뒤쪽에서 거슬리는 게 있어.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좀 뭐 30번이 찍기 좋다 이런 말들도 하긴 하던데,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정답률 기준으로 얘기하면 이게 2025학년도 수능 미적분의 가장 어려운 문제 뭐 이렇게 말해도 될 것 같아. 한번 풀어볼게. 일단 위에 두 식은 두 개 더하고 빼고 하면 되겠지. 더하고 빼고 해주면은 이 절대값 an의 합, 이거는 더해서 반 나누면 되잖아. 더하면은 60, 20에 10이지. 얘가 10이고, 그 다음에 시그마 an, 얘는 이제 빼서 반 나누면 되지. 빼서 반 나누면 3분의 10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고, 이것도 그러니까 얘는 편한데 얘는 그냥 1-r분의 첫 번째 항 이렇게 되고 얘가 3분의 10인데, 그러니까 요게 이제 좀 불편한 거거든. 그 공비를 이렇게 절대값 r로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여기 a의 절대값 이렇게 썼다고 쳐봐. 근데 이것도 등비급수 문제를 많이 풀었으면 이런 거 미리 느꼈을지도 모르겠어. 이게 그 요거 있잖아. 요거는 a하고 부호가 같거든. 왜냐면은 얘는 무조건 양수야. 이 수렴하는 거 생각하는 거니까 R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거의 부호랑 이거의 부호가 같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a는 양수일 수밖에 없어, 그치? A는 양수일 수밖에 없고, 이게 그래서 얘는 a가 a로 나오는 거고, 이게 r로 나오면 얘랑 똑같아야 되잖아. 똑같으면은 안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거의 값이 얘랑 다르다는 거에서 여기서 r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얘를 그냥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거든. 1 더하기 r에 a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런 것도 이제 매끄럽게 했냐 아니냐 이런 게 실력 차이가 좀 날 것 같고, 그래서 얘를 풀면은 그냥 r만 필요한데 r이 아니다, a도 필요하다 이렇게 되고 r이 a가 5가 나올 거야. 이건 그냥 계산하면 되겠지. 그 다음 뒷부분 여기 limit에 시그마 k는 1부터 2n까지지. 1부터 2n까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에 2분의 k의 k 플러스 1승 이렇게 돼 있고 a의 n 플러스 k야. N 플러스 k 얘가 700분의 1보다 크게 되는 그런 m 값들의 합을 구하래. 뭐 이거를 풀으래. 일단 여기 2n은 요거 그 n으로 써도 똑같은 문제거든. 요거 n이라고 써도 문제가 변화가 없어. 똑같은 문제인데 요거 더하기 해보면 두 개씩 잘라서 더해야 등비수열 모양이 딱 잡히기 때문에 좀 배려해 준 거야. 그냥 알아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한 거지. 요거 n이라고 써도 똑같은 문제가 돼.
요거는 뭐가 되냐면 1부터 k까지 더한 거니까 여기 1 넣으면 얘가 지금 홀수가 되지. 1 넣으면 홀수, 2 넣으면 홀수, 3일 때 짝수, 4일 때 짝수 이렇게 되거든. 왜냐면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홀수, 여기까지 홀수, 짝수, 짝수 뭐 이런 식이 되잖아. 그래서 요 마이너스 1에다가 요걸 올린 거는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이런 식으로 가. 이렇게 가는 거지. 거기다가 이거를 곱해서 시그마 하는 거니까 요 시그마까지를 보면은 요 시그마까지 여기를 보면은 마이너스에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에 a의 n 플러스 2 더하기 a의 n 플러스 3 더하기 a의 n 플러스 4 빼기 a의 n 플러스 5 빼기 a의 n 플러스 6 더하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개 빼기 두 개 더하기 두 개 빼기 이렇게 가. 그래서 여기를 이제 2n으로 준 게 이렇게 자르면 이게 등비수열이 되니까 이걸 등비수열 합의 공식을 딱 적용하라고 이렇게 준 거예요. 이걸 n으로 써도 어차피 뒤에 게 0으로 가기 때문에 n으로 써도 똑같은 문제긴 해. 그러니까 이거 이제 좀 봐준 거지 말하자면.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게 등비수열의 합이 되지. 이렇게 잡아주면, 이렇게 끊어주면 이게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공비는 얘를 얘로 갈 때가 r제곱, 얘를 얘로 갈 때가 r제곱에 뿔마가 바뀌니까 예, 공비는 뭐야? 마이너스 r제곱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첫 번째 항은 그냥 이렇게 쓸게. 마이너스 a의 r의 m승, 마이너스 a의 r의 n 플러스 1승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등비급수 쳐준 거야. 등비급수고, 그 다음에 이제 넣고 계산하면 되거든. 여기 아까 여기가 뭐였어? 이게 좀 짜증나. 이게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얘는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이거 못 풀어 이거. 이게 마이너스 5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m승이지. 이렇게 되고 여기는 m 하나 묶어내면은 플러스 2분의 5에 맞아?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m승이야. 그러니까 요 계산이 좀 우울하긴 하더라고. 나도 이거 되게 여러 번 했어. 여기가 지금 4분의 5잖아. <laughs> 그럼 5분의 4를 곱하면 되나? 야, 나 못하겠다. 이거 분자가 뭐가 돼? 분자가 마이너스 2분의 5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m승인데 여기다가 5분의 4를 곱하는 거잖아. 5분의 4를 곱하는 거야. 곱하기 해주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2가 남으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 야, 나 했어 이제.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에 m 마이너스 1승이 돼. 확인해 주면 되겠지. 계산해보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게 얘가 지금 700분의 1보다 크다. 이거를 풀어야 되거든. 얘가 700분의 1보다 크다. 이거를 풀어야 돼.
근데 요 부분도 좀 짜증나는 게 요게 이제 마이너스의 뭐 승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짝수가 돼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홀수일 때는 이게 음수가 나오니까 얘가 700분의 1보다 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가 홀수가 나와야 되니까 m이 얘가 짝수가 나와야 돼서 m이 홀수야. 혼자 확인해봐. 그리고 숫자가 엄청 크면 안 돼. 여기 숫자가 엄청 크면은 그럼 여기가 막 예를 들어서 1024분의 1 이런 식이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좀 작아야 돼. 작아야 돼서 되는 걸 찾아보면 뭐 이렇게 돼. 9까지 돼. 9 집어넣으면 이게 8승 돼서 그때는 512분의 1이니까 그때까지는 되고 11 집어넣으면 얘가 1024분의 1이 돼서 안 되고 뭐 이런 식이 돼. 그러니까 홀짝 잘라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걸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 부분이 마무리하기에 막 엄청 어렵다 이런 건 아닌데 실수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 뒤에 것도 한번 볼게. 5번은 내가 느낄 때 앞에 문항들보다는 확연히 어려운데 이게 상황 읽어내는 것도 좀 앞에 것들하고는 수준이 다른 것 같아가지고 혼자 풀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지금 문제를 읽어주긴 할 건데 자기가 좀 머리가 돌아간다고 생각하면은 혼자 시간 들여보면 더 좋을 것 같아. 일단 답의 케이스에 맞춰가지고 읽어주기만 할게. 이게 n에 따라서 an을 관찰할 건데 네, 공비가 일단 양수일 때, 그 다음에 첫째 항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눠가지고 케이스별로 조사해야 되는데 그냥 답 케이스부터 갈게 그냥. 첫 번째 항이 음수고, 그 다음 두 번째 항이 양수, 세 번째 항이 음수, 양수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항은 음수고 공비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답이거든. 근데 요것만 남는다는 것도 이제 한참 생각해야 되는데, 근데 사실 문제 좀 풀어봤으면 이게 뻔하게 느껴지긴 할 거야. 왜냐면 이거 아니면은 뭐 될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AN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BN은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를 이렇게 끊어. 이 마이너스를 이렇게 끊어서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1을 만들어. 이때는 마이너스 1을 만들어. 얘는 그럼 그냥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을 만들고, 얘는 그냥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냥이 되는 거지. 뭐 이런 수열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AN에 어떤 등비 수열이 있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끊어서 마이너스 1 밑에 있는 것들은 전부 마이너스 1을 만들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읽어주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게 그 박스 안의 조건을 읽어보면 그래. 거기 보면은 홀수 번째 것들의 합이 마이너스 3이래. 홀수 번째 것들의 합이 마이너스 3이니까 뭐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더했을 때 마이너스 3이다. 수렴한다 자체가 벌써 이제 공비가 뿔마 1 사이에 있다는 거지. 뿔마 1 사이에 있다는 거고, 홀수 번째 항들이 음수구나 이런 거 알 수 있고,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이 8이래. 짝수 번째 항들은 이쪽에 오는 건데 얘네들이 합이 8이다. 이거는 얘네들이 양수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게 된다는 것도 추릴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그래서 등비수열 합인데, 이쪽은 등비수열 합이라서 간단하게 표현되는데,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1이 몇 개 걸리냐, 이게 좀 짜증나는 거거든. 좀 결정적인 힌트를 준 게 이 세 번째 거까지는 여기 걸린대. 이 세 번째 거까지는 여기 걸린대. 그럼 첫 번째 것도 얘가 돼야 되거든. 이제 B1하고 B3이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여기를 다 더한 게 지금 마이너스 3이니까 B5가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좀 잘 생각해보면 되게 그 숫자가 너무 좋더라고. 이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나머지 것들이 합이 0이 돼야 되잖아. 거기 급수 합이 마이너스 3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안 돼서 마이너스 5는 이제 이쪽에 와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1보다 위쪽으로 와야 돼. 뭐 나머지는 그냥 풀어주면 될 거야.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등비수열 합이잖아, 이게. 여기도 이제 공비 R제곱 등비수열 합인데 그 합이 마이너스 1이고 여기도 공비 R제곱 해가지고 하면은 뭐 그냥 계산하면 돼. 그러니까 요쪽 거를 밝혀주는 게 조건이 너무 딱 맞아가지고 그렇지. 처음에 읽고 풀 때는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